아, 고라니도 우리나라만 미친 듯이 많대. 전 세계에서. 그런데 그거 내가 알기로는 멸종위기동물이에요.
맞아.
우리나라는 엄청 흔하지만 우리 지켜야 될 우리, 우리의 이웃이야. 고라니 짖는 거 강아지처럼 짖잖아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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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울죠.
맞아. 그럼 생각보다 내 틱톡 보잖아?
무서워, 밤에 들으면.
새들도 이상하게 울어 막. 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우는 애도 있고.
<laughs> 원숭이도 이상하게 울어.
어, 맞아. 진짜 근데 다 다르게, 어, 맞아. 다 다르게 울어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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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맞아. 뭐야, 너 원숭이지?
원숭이들이.
<laughs> 아, 진짜.
<laughs>
어, 맞아. 똑같아, 진짜. <laughs> 맞아. 맞아. 어, 걔 똑같아. 완전 똑같아. 완전 원숭이야.
원숭이들 이상하게 울어.
음. <laughs> 흉내 되게 잘 내시네.
<laughs>
<laughs> 엄청 불쌍한다. <laughs> 그게 왜 그러냐면, 제가 그런 거 <laughs> 밤에 혼자 계속 보고 있거든요.
틱톡 보다가 그거 딱 나온 순간 자꾸 멈추래. <laughs> 다 봐야 되는데.
<laughs>
자꾸 그러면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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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 계속 보고 있어.
맞아, 맞아. 둘이 틱톡 보면은 내가 어부한테 멈춰! 이래. 이거 꼭 봐야 돼. <laughs> 원숭이랑 막 이렇게 동물 소리 내는 거 꼭 봐야 돼요, 저도. 음. <laughs> 지루할 틈이 없대. 음. 어머니 팬 됐어요.